크레아티닌 수치가 높게 나왔다는 말을 들으면 많은 분들이 먼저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이제 신장이 많이 망가진 건 아닐까? 약을 더 먹어야 하나? 하지만 저는 십오 년 넘게 신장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한 가지를 분명히 느꼈습니다. 크레아티닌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신장이 보내는 조용한 신호라는 점입니다. 신장은 지금 너무 열심히 일하고 있고 그 부담이 한계에 가까워졌다는 뜻이죠. 특히 문제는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하지만 어떤 단백질을 어떤 방식으로 먹느냐에 따라 신장을 살릴 수도 있고 반대로 더 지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은 다 비슷하지 않나요? 라고 묻지만 신장 입장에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같은 단백질이라도 어떤 것은 깨끗하게 처리되고 어떤 것은 크레아티닌을 빠르게 끌어올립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제가 진료실에서 실제로 가장 많이 설명드리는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크레아티닌이 높을 때 비교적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단백질 세 가지, 반드시 피해야 할 단백질 세 가지, 그리고 음식이 아닌데도 크레아티닌 관리에 큰 차이를 만드는 아주 중요한 습관 하나를 알려드릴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말씀드릴 내용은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핵심이니 가능하다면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장은 완벽함을 원하지 않습니다. 다만 오늘보다 내일 조금 덜 힘든 하루를 원할 뿐입니다. 유청 단백질, 흔히 웨이 프로틴이라고 불리는 이 제품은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선택하는 대표적인 보충제입니다. 특히 근육을 지키고 싶거나 체력이 떨어질까 걱정하시는 중장년층, 그리고 운동 후 회복을 위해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크레아티닌 수치가 이미 높거나 신장이 예민해진 상태라면 이 유청 단백질은 생각보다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농도입니다. 유청 단백질은 매우 농축된 형태의 단백질입니다. 한 스쿱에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 이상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죠. 이는 일반적인 식사 한 끼에 해당하는 단백질 양과 비슷하거나 그 이상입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단백질이 들어오면 몸은 그 단백질을 빠르게 분해하면서 질소 노폐물을 만들어냅니다. 이 질소 노폐물이 바로 크레아티닌 상승과 직결됩니다. 신장이 건강할 때는 이런 부담을 어느 정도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크레아티닌이 이미 높다는 것은 신장의 여과 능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뜻입니다. 이 상태에서 유청 단백질을 계속 섭취하면 신장은 쉬지 못하고 계속해서 과부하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특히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은 상태에서 유청 단백질을 드시는 경우 여과 압력은 더 높아지고 크레아티닌 수치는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 바로 첨가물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대부분의 유청 단백질에는 인공감미료, 향료, 유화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크랄로스나 아스파탐 같은 인공감미료는 간과 신장을 모두 거쳐 처리되며 장내 환경을 흐트러뜨려 염증 반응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염증은 서서히, 하지만 분명하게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만나는 분들 중에는 운동도 하고 단백질도 챙겼는데 왜 수치가 더 나빠졌을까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십니다. 식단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루에 한두 번씩 유청 단백질을 꾸준히 드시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은 건강을 위해 선택했지만 신장 입장에서는 쉼없이 일을 시키는 선택이었던 셈이죠. 유청 단백질이 모든 사람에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다만 크레아티닌이 높고 신장이 이미 신호를 보내고 있는 상황이라면 이 보충제는 반드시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근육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의 신장 기능을 지키는 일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운동 후 습관처럼 단백질 쉐이크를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한번 멈추고 점검해 볼 시점일지도 모릅니다. 가공 육류, 흔히 델리미트라고 불리는 음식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 매우 편리한 선택처럼 보입니다. 햄, 소시지, 슬라이스 터키, 살라미 같은 제품들은 조리할 필요 없이 바로 먹을 수 있고 지방이 적어 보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래도 고기니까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크레아티닌이 높아진 신장 입장에서 보면 이 가공 육류야말로 가장 조용하고 지속적으로 신장을 망가뜨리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나트륨 함량입니다. 가공 육류 한 끼에는 생각보다 많은 소금이 들어있습니다. 제품에 따라 한 번 먹는 양만으로도 하루 권장 나트륨 섭취량의 절반에 가까운 양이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과도한 나트륨은 혈압을 빠르게 올리고 신장 안의 미세한 혈관과 사구체에 직접적인 손상을 줍니다. 혈압이 올라가면 신장은 더 강한 압력으로 혈액을 걸러야 하고 그 과정에서 여과 기능은 점점 약해집니다. 하지만 나트륨보다 더 위험한 요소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인산염 첨가물입니다. 가공 육류에는 보존성과 식감을 높이기 위해 인산염이 첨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인산염은 자연식품에 들어있는 인과 달리 몸에서 거의 그대로 흡수됩니다. 흡수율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신장은 갑작스럽게 많은 양의 인을 처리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칼슘과 인의 균형이 무너지고 혈관 석회화와 뼈 약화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인산염이 포장지에 인이라고 적혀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성분표를 보면 인산나트륨, 인산염, 포스페이트 같은 이름으로 숨어있는 경우가 많아 소비자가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특히 훈제, 허니 로스트, 숙성, cured라는 표현이 붙은 제품일수록 이런 첨가물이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어르신은 매일 아침 샌드위치에 슬라이스 햄을 넣어 드셨습니다. 기름지지 않고 간단해서 건강식이라고 믿고 계셨죠. 하지만 몇 주 사이 크레아티닌과 인 수치가 눈에 띄게 올라갔고 식단에서 가공 육류를 빼자 서서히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가공 육류는 눈에 띄는 증상 없이도 신장을 지치게 만듭니다. 신장을 지키고 싶다면 편리함보다 중요한 것은 재료의 정직함입니다. 조금 번거롭더라도 집에서 직접 조리한 단백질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습관처럼 가공 육류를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는 성분표를 한번 더 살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신장은 말없이 일하지만 그 부담은 검사 수치로 반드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소고기는 오랫동안 힘과 회복의 상징처럼 여겨져 왔습니다. 기운이 없을 때, 몸이 허할 때 고기 좀 먹어야 한다는 말을 많이 하시죠. 실제로 소고기는 단백질과 철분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아진 상태의 신장에게 소고기는 생각보다 매우 무거운 부담이 됩니다. 겉으로는 영양가가 높아 보여도 신장 안에서는 전혀 다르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짚어야 할 부분은 크레아틴입니다. 붉은 고기에는 크레아틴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체내에서 자연스럽게 크레아티닌으로 전환됩니다. 신장이 건강한 사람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지만 이미 여과 기능이 약해진 신장에게는 이 추가적인 크레아티닌 생성 자체가 부담이 됩니다. 쉽게 말해 소고기를 먹는 순간부터 신장은 처리해야 할 일이 더 늘어나는 셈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문제는 산성 부하입니다. 소고기 같은 붉은 고기는 체내에서 산성 환경을 만들기 쉽습니다. 혈액이 산성으로 기울어지면 신장은 이를 중화시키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칼슘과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소모되고 신장 조직 자체도 서서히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붉은 고기를 자주 드시는 분들 중에는 식사 후 유난히 피로감이 심해지거나 관절이 뻣뻣해졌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붉은 고기는 또한 요산 수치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요산이 증가하면 통풍 위험이 높아질 뿐 아니라 신장 안에서도 염증 반응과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킵니다.
이런 변화들은 단기간에는 잘 느껴지지 않지만 몇 주에서 몇 달에 걸쳐 크레아티닌 수치 상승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이 붉은 고기를 자주 섭취할수록 검사 수치가 빠르게 변하는 모습을 저는 여러 번 보아왔습니다. 조리 방법도 문제를 키웁니다. 숯불구이나 센 불에 굽는 방식은 고기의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물질을 많이 만들어냅니다. 이 물질들은 체내 염증을 증가시키고 신장이 걸러내야 할 독성 부산물을 더 많이 생성합니다. 살코기라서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지방이 적다고 해서 신장 부담까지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소고기를 완전히 끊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크레아티닌이 높아진 상태라면 소고기는 자주 먹는 단백질이 아니라 가끔 조심해서 먹는 음식이 되어야 합니다. 혹시 소고기를 드신 다음 날 몸이 더 무겁거나 혈압이 불안정해졌던 경험은 없으신가요? 그런 작은 신호들이 바로 신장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지금은 힘을 보충하는 것보다 신장이 더 이상 무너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선택이 먼저입니다. 지금까지 신장에 부담을 주는 단백질들을 살펴봤다면 이제는 신장이 비교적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선택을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권해드리는 단백질이 바로 달걀인자입니다. 달걀인자는 겉보기엔 단순해 보이지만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아진 분들에게는 매우 전략적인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달걀인자의 가장 큰 장점은 불필요한 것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콜레스테롤이 없고 지방은 거의 없으며 칼륨과 인함량도 매우 낮습니다. 신장이 예민해진 상태에서는 이런 요소 하나하나가 모두 중요합니다. 특히 인 수치가 높아지면 신장 손상이 빨라질 수 있는데 달걀인자는 이 부담을 최소화하면서도 필요한 아미노산을 충분히 제공합니다. 세 개의 달걀인자만으로도 약 십 그램 이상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달걀인자가 만들어내는 대사 노폐물이 적다는 점입니다. 붉은 고기나 일부 생선처럼 질소 노폐물이 많이 남는 단백질과 달리 달걀인자는 비교적 깨끗하게 소화되고 처리됩니다. 그만큼 신장이 여과해야 할 부담이 줄어들고 크레아티닌 수치의 급격한 상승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많은 신장 전문 기관에서도 달걀 흰자를 신장에 안전한 단백질의 기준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진료를 하다 보면 단백질은 다 같은 단백질 아닌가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신장 입장에서는 전혀 다릅니다. 같은 양의 단백질이라도 어떤 것은 신장을 쉬게 하고 어떤 것은 밤새도록 일하게 만듭니다. 달걀 흰자는 전자에 속합니다.
그래서 초기 만성 신장질환이나 크레아티닌이 살짝 올라간 단계에서 식단을 바꾼 분들 중 달걀 흰자로 단백질을 대체한 이후 수치가 안정되는 경우를 저는 자주 보아왔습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액상 달걀 흰자 제품 중에는 나트륨이나 보존제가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드시 성분표를 확인하고 백 퍼센트 달걀 흰자인지 살펴보셔야 합니다. 또 많은 분들이 노른자도 영양이 좋지 않나요? 라고 질문하시는데, 노른자는 인과 콜레스테롤이 높아 신장이 힘든 상태에서는 자주 드시기 어렵습니다. 조리 방법은 최대한 단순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 없이 허브나 채소와 함께 부드럽게 익혀 드시거나 아침 식사로 가볍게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혹시 최근에 달걀을 드시고 나서 유난히 더부룩하거나 피로했던 적이 있다면 노른자를 빼고 흰자만으로 바꿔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신장은 큰 변화보다 이런 작은 선택의 반복으로 훨씬 오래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육류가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분들이 그럼 도대체 뭘 먹어야 하나요? 라고 걱정하십니다. 이럴 때 제가 자주 권해드리는 단백질이 바로 흰살 생선입니다. 대구, 틸라피아, 해덕 같은 흰살 생선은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아진 분들에게 비교적 안전하면서도 만족스러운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흰살 생선의 가장 큰 장점은 단백질 대비 부담이 적다는 점입니다. 보통 익힌 흰살 생선 백 그램에는 약 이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지만 지방과 콜레스테롤은 매우 낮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인과 칼륨 함량이 비교적 관리 가능한 수준이라는 점입니다. 신장이 약해지면 이런 미네랄을 조절하는 능력도 떨어지는데 흰살 생선은 그 부담을 크게 늘리지 않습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부분은 퓨린 함량입니다. 퓨린은 체내에서 요산으로 바뀌는데 요산이 많아지면 신장은 더 많은 여과 작업을 해야 합니다. 흰살 생선은 붉은 고기나 일부 닭고기 부위보다 퓨린이 낮아 식사 후 크레아티닌 수치가 급격히 오르는 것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흰살 생선을 주기적으로 섭취한 환자분들 중에는 식후 피로감이 줄고 혈액검사 수치가 안정되는 경우를 저는 종종 보았습니다. 하지만 같은 생선이라도 조리 방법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튀김이나 양념이 많은 조리법은 나트륨과 인산염을 크게 늘려 신장을 다시 지치게 만듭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흰살 생선을 찌거나 오븐에 굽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올리브유 소량과 레몬, 파슬리 같은 허브만으로도 충분히 맛을 낼 수 있고 불필요한 소금이나 소스를 피할 수 있습니다.
구매할 때도 한 가지 더 살펴보셔야 합니다. 미리 양념이 되어 있거나 빵가루가 입혀진 생선 제품에는 보이지 않는 첨가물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분표에 인산염, 포스페이트 같은 표현이 있다면 신장을 위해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다면 자연산이나 단순 가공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흰살 생선은 단순히 신장만을 위한 음식이 아닙니다. 부담이 적기 때문에 식사 후 몸이 가볍고 전반적인 에너지 수준도 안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생선을 드신 날과 고기를 드신 날, 몸 상태가 어떻게 다른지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 작은 차이를 인식하는 것부터가 신장을 살리는 식사의 시작입니다. 꾸준히 올바른 선택을 한다면 신장은 그 변화를 반드시 기억하고 반응해 줄 것입니다. 고기를 줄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걱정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힘이 빠지지 않을까요? 단백질이 부족해지지는 않을까요? 하지만 실제 진료 현장에서 보면 단백질의 양보다 더 중요한 것은 단백질의 질과 신장이 그것을 얼마나 부담 없이 처리할 수 있느냐입니다. 그런 면에서 퀴노아는 신장을 배려하면서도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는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퀴노아는 곡물이지만 일반적인 곡물과는 다릅니다. 퀴노아는 식물성 식품 중 드물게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하고 있어 완전 단백질로 불립니다. 이는 우리 몸이 단백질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불필요한 노폐물을 덜 만들어낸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은 분들에게 이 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단백질을 섭취하면서도 신장이 처리해야 할 질소 노폐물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점은 퀴노아가 체내 산성 부하를 크게 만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붉은 고기나 가공 육류는 혈액을 산성으로 기울게 만들어 신장이 이를 중화하느라 더 많은 일을 하게 합니다. 반면 퀴노아는 비교적 중성에 가까운 반응을 보여 신장이 불필요한 에너지를 쓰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이런 이유로 퀴노아를 식단에 포함한 분들 중에는 피로감이 줄고 몸이 덜 무겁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퀴노아에는 마그네슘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마그네슘은 혈압 조절과 근육 이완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에게 자주 부족해지는 미네랄 중 하나입니다. 밤에 다리에 쥐가 잘 나거나 잠이 깊지 않은 분들 중 일부는 마그네슘 섭취가 부족한 경우도 많습니다. 퀴노아는 이런 부분을 자연스럽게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다만 퀴노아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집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즉석 퀴노아나 양념이 첨가된 제품은 나트륨 함량이 높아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퀴노아를 조리하기 전에는 반드시 충분히 씻어야 합니다. 겉면에 남아있는 사포닌 성분은 장을 자극해 소화 불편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리 시에는 물이나 저염 육수만 사용하고 채소와 올리브 소량을 더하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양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건강한 음식이라도 과하면 문제가 됩니다. 한 끼에 익힌 퀴노아 한 컵 정도면 충분합니다. 혹시 식물성 식품은 많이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계셨다면 이 부분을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퀴노아는 고기를 줄이면서도 몸에 힘을 남겨주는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신장을 쉬게 하면서도 일상을 유지하고 싶다면 이 곡물을 식탁에 천천히 올려보셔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무엇을 먹어야 하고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진료실에서 크레아티닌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된 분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공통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신장에 쉴 수 있는 시간을 주었다는 점입니다. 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부드러운 간헐적 단식입니다. 간헐적 단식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먼저 걱정부터 하십니다. 굶는 거 아닌가요? 나이 들어서 하면 위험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간헐적 단식은 극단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하루 중 먹는 시간을 정해두고 나머지 시간에는 소화기관과 신장이 잠시 쉬도록 돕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 여덟 시에 첫 식사를 하고 저녁 여덟 시에 마지막 식사를 마치는 십이 대 십이 방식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 시간 동안 몸에서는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바로 자가포식이라는 회복 과정이 활성화됩니다. 이 과정에서는 손상된 세포, 오래된 단백질, 불필요한 대사 노폐물이 정리됩니다. 이런 노폐물들이 줄어들면 신장이 걸러야 할 부담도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크레아티닌 관리에 있어 이 점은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듭니다. 또한 간헐적 단식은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혈당이 자주 오르내리면 신장 안의 미세혈관이 손상되기 쉽습니다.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혈당 변동폭이 줄어들고 염증 반응도 완화됩니다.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생활을 조정한 분들 중에는 약을 바꾸지 않았는데도 검사 수치가 서서히 좋아지는 경우를 저는 여러 번 보아왔습니다. 물론 주의해야 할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단식 시간이라고 해서 물 섭취까지 줄이면 안 됩니다.
오히려 충분한 수분 섭취는 필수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오히려 크레아티닌 수치가 일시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또한 저혈당 병력이 있거나 인슐린을 사용하는 분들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한 후 시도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십이 대 십이에 익숙해진 뒤 몸 상태가 괜찮다면 십사 대 십으로 천천히 조정해 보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기간이 아니라 일관성입니다. 매일 같은 리듬을 유지하면 신장은 그 변화를 기억하고 점차 안정적인 상태로 반응합니다. 혹시 식사 시간을 조금만 조절해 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작은 습관 하나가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음식이 아닌 신장을 위한 휴식의 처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신장은 갑자기 망가지지 않습니다. 대신 매일의 선택이 조금씩 쌓이면서 서서히 지쳐갑니다. 어떤 단백질을 고르느냐, 얼마나 자주 먹느냐, 그리고 신장에게 쉴 시간을 주느냐에 따라 크레아티닌 수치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완벽한 식단을 만들려고 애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신장은 그저 오늘보다 내일 조금 덜 힘든 하루를 원할 뿐입니다. 달걀 흰자, 흰살 생선, 퀴노아처럼 부담이 적은 단백질을 선택하고 가공 육류나 붉은 고기, 유청 단백질처럼 신장을 몰아붙이는 선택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식사 시간을 정리해 신장이 쉴 수 있는 여백을 만들어준다면 그 효과는 검사 수치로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약을 바꾸지 않았는데도 수치가 안정되는 분들을 저는 실제로 많이 보아왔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신장 건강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단 하나의 선택만 바꿔도 충분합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현재 신장 관리에서 가장 고민되는 부분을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신장을 지키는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